나를 닦는다. 그럼 내가 닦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라는 거야.
그렇죠. 나를 닦아야 되니까 내 스스로 닦아야죠.
야, 내가 자, 더 쉽게 말하면 내가 밥 먹은 밥그릇, 우리 가족이 먹은 밥그릇, 그거 누가 씻어줘?
네, 네.
결국에는 우리 마누라가 하든 우리 자식이 하든 내가 먹고 남긴 밥그릇인데 그거는 내가 설거지를 해야지.
그렇게 하니까 이해가 확 되네요.
자, 봐봐.
네,
근데 내가 만약에 식당이야.
네,
자, 우리 무당집은 식당에 생각하자. 왜 맞잖아. 너도 오고 나도 오고 막.
네,
야, 식당에서는 그릇 그렇게 깨끗하게 닦을까? 왜냐면은 나는 신도라는 말도 되게 싫어해. 내가 그렇게 해서 봐줘야 백 명이면은 이 사람 한 나한테까지 나를 하나하나 세심히 봐줄까?
네.
아니야.
아,
대용량 식기세척기에 놓고 돌려버리겠지.
그렇죠. 한,
그러면 뭐해? 한 번씩 보면은 밥부대기 말라붙어 있는 거 고춧가루 있는 거 나오잖아.
네, 있죠.
음. 근데 우리는 뭐라 생각해?
네,
식당에 나오면 여기 식당이니까. 무당집도 식당이야. 왜냐? 이놈 와서 밥 먹고 가고 저놈 와서 밥 먹고 가잖아.
그렇죠.
그러면 무당한테 있는 신들이 어떻게 그 많은 신도라고 모여든 사람들 일일이 다 짚어봐줘. 내 새끼 살리도 바쁜. 그래서 나는 정성은 본인이 쌓으세요. 그게 더 돈도 덜 들고 더 정성이 들어가니까.
나에게 계신 조상 입장에서도 남이 빌어 주, 주는 거랑 내 자손이 직접 비는 거랑, 네, 그 정성을, 정성이 다르겠네요.
그렇지. 응.
조상 입장에서 생각을 해도.
그래. 야, 네가 나이를 먹었어.
네, 네,
자식이 있어. 그럼 자식은 안 찾아와. 어버이날.
음, 네,
근데 동네 마을회관에서 단체로 하는 어른들 단체로 어버이날이라고 잔치해 주는 거, 거기서 아무리 좋은 음식이 나오고 아무리 먹을 게 많아도 내 자식이 와서 따뜻하게 한 그릇 끓여주는 국하고 밥이 더 낫지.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기쁨의 크기가 다르죠.
그치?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만약에 예를 들면은 뭐 진짜로 이렇게 손님들 와서 하면 진짜 빌어주는 사람들도 있겠지. 그거를 전제는 해야 돼. 아예 없다는 건 아니야.
없지는 않죠.
그치?
네, 네.
있긴 있겠지.
하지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까 식당의 비유를 하셨잖아요.
그치?
네. 그렇게 하나하나 다 해주기는 힘들다.
야, 나부터도 봐봐. 내 거 빌기도 힘들고 한 번씩
그렇죠.
짜증이 나는데
그렇죠.
그 말 그대로 백 명? 뭐 오십 명? 삼십 명 되는 사람을 내 거부터도 찾기가 힘들고 빌기가 힘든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돌아가면은 이런 이유도 있고 있으니까 이 사람 내가 빌어야 되는 사람이면 니 자기가 알아서 빌라는 거야.
네. 그러면 빌어야 될 사람인 경우에는 자기 스스로, 본인 스스로가 빌어야 하고, 무당은 적어도 일반인들한테 그 빌어야 되는 대상, 대상, 기준점을 잡아줄 수 있어야 한다.
응. 그치.
그게 무당이다.
그래.
네. 그렇게 정리를 하면 이해가 됩니다.
그래. 그래.
네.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빌던 집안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냥 비세요. 밑도 끝도 없이 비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기준점을 세워주지 않았으므로.
응.
네.
자, 그래서 요즘 굿이란 게 뭐야? 네가 원래는 이렇게 빌어야 되는데 굿 한 방으로 음식 대접하면 끝난다.
그렇죠.
내가 봤을 땐 그런 개념이라고.
네. 그런 심리에서, 그런 개념에서 하는 거죠.
그래.
보통. 네.
그래서 굿을 남발을 하고 남발을 한다 생각을 하고 기승전 굿이잖아.
네. 아, 일반인들 입장에서 요즘.
그래.
네. 그거를 한 방에 그냥 내가 돈 내면 해줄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
그런 식으로 구세 남발이 나오는 거다, 요즘.
그치. 그치. 그러면은 자, 이 이야기가 하다 보니 굿으로 또 가버렸는데.
네.
근데 문제는 굿을 해갖고 성불을 보는 사람들은 있어.
네.
존재를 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그걸 또 하겠지.
그렇죠. 그러면 기준점을 잡아주지 못하는 굿이랑 일반인들 입장에서 표현을 하자면 기준점을 잡지 못하고 그냥 아이고 다 풀었네 이런 굿이랑, 아 적어도 내가 굿이 끝나고도 앞으로도 내가 누구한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준점을 세우는 굿이랑 성불의 빠르기도 혹시 차이가 날 수 있나요?
음, 음. 그거는 어떤 기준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성불이란 기준점이
음, 네, 네.
사람마다 굿을 하면서 지향하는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아, 그렇죠. 바라는 정도가 다 다르죠.
그치, 그치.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하고 난 다음에 그거는 이제 앞으로 그것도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성불이 어떤 게 성불이다라고 하는 기준은 없는 것 같아.
아, 네, 그렇죠.
한 가지 딱 내가 정의를 내리자면은, 왜냐, 그 성불이라는 것에 대해서 지향하는 지향점이 사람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 사람은 왜 저기를 가서 굿을 저렇게 할까?
네, 네.
나하고는 안 맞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이 근데 그 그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성불을 받다는 사람하고 목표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거든.
아, 네,
그래서 뭐 남들은 뭐 누구 무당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잖아. 나는 아는 이유가 분명히 이 사람은 이 사람 욕하지만 이 사람도 성불 본 사람들은 있다고.
네, 네.
그래서 나는 진짜 무당 가짜 무당 이런 건 없다라고 생각해.
근데 일반인 기준에서는 적어도 결론적으로는 기준점은 세워야 된다.
음. 굿을 할 때도 내가 이거를 해서 그냥 굿을 하는 이유가 환 많고 원 많은 조상이 많아서가 아니고, 내가 하나만 있잖아.
네.
약 먹고 죽은 조상, 몸에서 죽은 조상, 육이오 때 총 맞아 죽은 조상, 애기 못 놓고 죽은 할매, 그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물론 사람이 죽으면 원 많고 한 많은 한이 왜 없겠냐.
음,
죽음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냐.
네.
더 살지 못한 아쉬움, 그런 거 분명히 남는다고. 억울한 면도 분명히 남는다고. 근데 그거는 그거를 풀기 위해서 조상을 달랜다? 그거는 너 밑도 끝도 없잖아.
뭐, 네.
어떻게 보면은 약 먹고 돌아가셨든 자살을 했든 뭐를 했든 이게 이 사람의 팔자고 이 사람이 이렇게 죽을 팔자였다면 그렇게 생각을 하라는 거야. 내가 만약에 백 살까지 살다 죽었어.
네.
백이십까지 못 산 그 아쉬움으로 난 또 억울할걸. 죽으면 다 억울한 거야.
네.
근데 그걸로 구실한 거를 얘기하지 말자는 거지. 어느 만큼 어떻게 해야지 그 원한이 풀리는지는 그건 무당들 몰라.
어, 그렇죠.
자기 할매 할배들도 솔직한 말로 원한이 뭔지 대부분 모르는데, 굿을 하더라도 예를 들면은 우리 할머니가 아빠가 죽었어.
네. 네. 음, 네.
병으로.
네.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병으로 이렇게 남들처럼 건강하게 살지 못하고 왜 병으로 죽었는지 그 연유를 아버지를 데리고, 만약에 아버지한테 몸주 조상이 있다면 그 몸주를 찾아서 물어보고 답해보는 거.
네. 어떠한 이유에서 혹은 왜 이렇게 저렇게 살았는지, 아니면 왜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나는 그거를 알아보는 게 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냥 무조건 와서 절에 스님 불러다가 목탁 똑똑똑똑 치면서 해원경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반야용산 타고 보내는 거, 그게 천도가 아니고, 그래야지만 아, 우리 아버지가 이런 줄로 알았는데 모르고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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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버지 그거 내가 대신 해드릴게요.
네.
죽어서는 내가 대신 해줄 테니까 아버지 죽어서는 공부해갖고 밑에 후손 잘 도와주십시오. 살아생전에 자식한테 못했던 거.
음,
그걸 해주는 게 난 천도라고 생각하거든.
네.
그냥 천도란 것을 나는 뭐 다른 쪽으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하늘천의 길도자라고 생각해.
음, 네.
하늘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주는 게 천도제라 생각을 하거든.
네.
어차피 우리가 죽으면 하늘로 가지만, 하늘로 가지 어디를 가?
네.
맞잖아.
맞죠?
그래.
밤하늘에 별이 되잖아.
네. <laughs>
별이 어디서 하늘에 있지.
그렇죠.
땅바닥에 별이 있는 거 봤어?
<laughs> 없죠.
응.
하늘로 가죠.
그래.
네.
육신은 땅으로 가겠지.
네.
뿌려지거나 뭘 해도.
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네.
그 나는 그게 천도제라 생각을 해.
네.
이 옛날에 저기 있는 멀리서 오신 손님, 그 시어머니 천도제 하는 거 봤잖아.
네.
그때 할 때 어떻게 했어? 그 시어머니의 몸주를 찾아갖고 그 전부 다 옷 한 벌씩 다 해갖고 말씀 한마디씩 듣고 그렇게 보냈잖아.
네. 네. 그렇죠.
마지막에 며느리하고도 안고 울고
네.
그렇게 해서 마지막이라도 서로 살아생전에 있었던 그 감정, 몰랐던 점 이런 것을 얘기로 풀고 한번 안아주고 이제는 이해합니다. 그래, 나도 그때 미안했다.
네.
그렇게 한번 해서 이거를 풀어주는 게 해원이고 천도라 생각하거든.
네.
해원 뜻이 뭐야? 원을 해가, 해소시킨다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마지막에 반야종선 태어가는 게 해원이 아니고.
그렇죠.
응? 그 종이배 그거 진짜 타나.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래.
어차피.
어.
음,
망망대해 그 반야종선 타고 가다가 바로 안 가고 망망대해 가다가 버뮤다 삼각지에서 빠지면 어떡하기야.
음. <laughs> 근데 적어도 해원을 시켜줄 때 그렇게 줄을 놨던 조상들, 조상들한테 한 말씀 한 말씀 들어보면서 아, 그러면 이제 어디로 데리고 가서 어떻게 할 건지까지 그리고 살아생전에 못했던 말 들어보고 그게 바로 해원이고 천도죠.
그치.
네. 그게 정확한 천도죠.
야, 천도제 할 때 뭐에 앉아갖고 나중에 스님이 앉아갖고 뭐 제일 전에 무슨 대왕, 제이 전에 무슨 대왕, 뭐 마지막에 나무아미타불 할 때 다 같이 합시다 하잖아.
네. 네.
나무아미타불은 스님들 열반할 때 해주는 거고.
네.
근데 문제는 그 스님 초빙하는데 그거 돈 아니야? 나는 해원은 나만의 방식은 그렇다고 생각을 해.
선생님, 그러면 주제로 돌아가서 다시 또 질문이 생겼는데, 자, 용어에서 공줄이라 함은, 음.
음,
공은, 아, 공을 들이다, 빌, 빌던 공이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아, 공줄은 그 뜻이고 이해가 되는데, 칠성줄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해보면, 왜 칠성을 거기에 붙였는지.
자, 그거는 내가 얼마 전에 그 탱화에 대해서 얘기할 때 했는데,
네, 네,
그 칠성이란 개념도 엄연히 보면은, 자, 어떻게 하면 북두칠성에서 왔다 생각을 하거든.
네, 북두칠성.
음. 거기서 칠성이 와서 일곱 개의 별.
네,
북두칠성이 뭐냐면 밤에, 낮에는 길이 보이잖아.
네,
그러면 니도 군대를 갔다 왔지만은 독도법을 할 때 나침반을 잊어먹었다.
네. 음.
그럼 북두칠성을 기준으로 잡아라 가잖아.
어, 맞아요. 네, 네,
어. 왜냐하면 그게 나침반으로 찍어보면 정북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거기와 같이 이, 거기서 칠성이 왔는데, 어.
네.
그러니까 내 기준
음,
이란 뜻이지.
길을 잡는 데 있어서, 네, 기준이 된다.
그래, 기준이 되는. 음.
이런 개념에서 칠, 네,
자, 니는 조금 더 어떻게 쉽게 설명을 하자면, 니는 네 사주 자체가 갈팡질팡하고 마음을 못 잡는 사주니 북두칠성을 보고 기준을 잡아야 된다라고.
네, 네.
인간의 힘으로 니는 못 잡는 사주니 팔자니 북두칠성으로 기준을 잡아야 된다.
아, 네, 네.
나는 그 뜻으로 나는 받아들여.
아하. 그렇게 유래가 돼서 칠성줄이라고 부를 수 있다.
그렇지.
아,
그래서 내가 그때 뭐라 그랬어? 칠성이라고, 칠성 대감이라고 한다고 보면, 탱하에 보면 항상 일곱 분이 같이 있어.
네,
근데 그 칠성이, 저 칠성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하면 몰라.
네.
그냥 있어야 된대.
모르죠.
나는 그렇게 받아들여.
모르, 네. 아, 기준을 세워준다.
그치.
네. 이제 용어가 이해가 됐습니다.
음.
왜 칠성줄이라 하는가?
나는 그래서 공줄이 셉니다 라는 말을 더 좋아하지.
네. 칠성줄보다는.
빌공줄 그냥 쉽잖아.
아, 그쵸. 네.
음. 근데 이 조상이란 게 왜 칠성줄이 세냐? 자, 어떤 사람은 이런 것도 없이 잘 풀리는 사람이 있어.
네.
근데 나는 그 사람보다 더 노력을 해도, 내가 이 강의 영상에서 말을 했을 거야.
음, 네.
더 노력을 해도 안 돼.
네.
그럼 사람들을 보면은 먼저 주는 사람이 있고 조상이 있고, 뭔가를 받아 먹어야지 주는 조상이 있어.
네. 네. 네.
그래서 먼저 주는 조상인 사람들은 나는 이 사람은 칠성줄이 세단 말을 안 해.
아, 일단은 주니까.
그치?
네.
그러면 그 위에서 누군가가 계속 잘 빌었다는 거야.
네.
그 공덕을 먹고 사는 거야.
아, 그래서 먼저 주는 거구나.
그치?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먼저 빌어야 주는, 얻어먹는 사람이야. 왜냐? 웃대에서 다, 다 뽑아 먹었어.
아, 이미 공은 다 뽑아 먹고.
그치? 좋은 건 다 뽑아 먹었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칠성줄이 센 사람의 조상들은 이미 한번 속았던 거야, 몇 번을.
아, 일단 줬는데, 과거에.
그치?
네.
그럼 내가 안 쓰더라도.
네.
그래서 되게 더러운 팔자라고 하는 거야. 자, 우리 이모부 얘기를 줄까?
아,
우리 이모부가 이분이 무속 쪽에다 이런 데 학을 떼는 사람이야.
네.
왜냐하면 어릴 때 할머니하고 엄마가 거의 매달 굿을 했대.
어, 네.
어? 자식들 잘 되게 해주고. 근데 문제는 그 많은 재산을 우리 이모부 아버지가 노름으로 다 날렸대.
네.
그래서 이분이 어린 시절에 어디 갔냐 하면은 서울에 저 무슨 시장에 가서 남대문 시장에 가서 지게 나르는 것부터 했어. 집 날라주는 거. 아홉 살, 열 살 때부터.
음, 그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졸업할 때부터인가?
네.
그래서 우리 이모부가 택시기사하고 막 이러면서 지금은 연매출 백억이 넘는 회사의 사, 회장님이야.
네.
그게 왜 싫어하냐 하면은 이 무속을 왜 싫어하냐 하면 우리 엄마가 굿을 그렇게 했는데 할머니하고 결국에는 집구석이 망했다는 거야.
아, 결국은, 네.
음. 근데 우리 이모부 형제들 보면은 물론 오형제인가 사형제인데 막 이것저것 안 내다가 돌아가신 형제분 한 분이 계셔.
네.
근데 나머지 형제는 다 잘 된단 말이야.
네.
큰 형님은 서울의 장학사고 막내 동생은 재산이 얼마인지도 뭐 세알지도 모르는 자산가고.
네, 네, 네.
근데 똑같이 어릴 때는 어려웠어.
네.
근데 우리 모부 지금 그런 거 안 해도 공장 잘 돌아가.
네.
나는 그것도 덕이라고 보거든. 엄마가 그렇게 빌었던 덕. 결국에는 아버지가 노름을 날렸지만 어쨌든 우리 이모부도 젊었을 때 고생을 많이 했지만 근데 우리 그 사촌 동생을 보면 얘도 잘 풀려.
네. 네. 어, 그 공이 이어지는구나.
그치. 근데 내가 하는 말 있잖아.
네.
아무리 그런 게 있어도 삼 대까지는 그냥 받아 먹어도 그 밑에서는 분명히 우리 이모부한테 그렇게 줬는 거를 다시 알아달라고 분명히 나올 거야.
네. 네.
난 그렇게 생각을 해.
네. 아, 그러면 그 지금의 삼 대는 일단 그 이전에 빌었던 공을 지금 받는 중이고, 네.
음. 그치. 근데 지금 이런 거 안 해도 잘 풀리는 사람은 그 밑에 때에서 누군가 분명히 한번 이거를 다 까먹고 아니면은 삐뚤게 나가는 후손이 생길 거란 말이야.
아, 다시 한번.
그렇지. 안 생기면 좋은데.
네. 네.
그거지.
아, 그러면 이제 그때가 되면 또 그 대에서 빌어야 되는 사람, 공줄이 센 사람.
그래. 그렇지. 왜냐하면 이거는 아쉬운 게 우리나라 이 사람들 거의 대부분이 옛날에 어떤 할머니가 달 보고 빌고
네. 네. 네, 맞아요.
그 빌어 처먹던 자손들이 되다 보니까
음, 그렇죠. 대다수가. <laughs> 네.
<laughs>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 집도 저 집도.
그치?
네.
그냥 다만 지금만 화산이 폭발했다가 그냥 휴화산이 된 거지.
아하, 네.
백두산, 백두산을 생각해.
네. 아하.
근데 백두산이 지금은 안 움직이는데 백 년에 한 번씩은 터졌대.
네. 네, 그렇죠.
응. 그 앞으로 뭐 이천이십오 년인가 육 년이 백 년 되는 해라는데, 근데 지금 그 전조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 하잖아.
네.
응. 그거나 똑같다고 봐.
아, 똑같이.
이미 한번 터져갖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묘이장 하는 것도 그 묘를 잘못 썼어.
네. 네. 네.
근데 한 삼십 년이 지났어.
네.
근데 밑에 후손들이 묘를 잘못 썼다고 이장하려고 한대. 난 놔두라 그래.
네.
이미 두드려 맞았고 화산에 뭐 폭발해갖고 이미 두드려 맞았고 다 두드려 맞았는데 왜 또 그거를 파갖고 다시 또 화산을 폭발시키냐고 그래.
네. 굳이 다시 화산 활동을 하게 만드는 거다.
그래.
네.
그냥 이 묘가 필요 없으면 사묘를 시켜라.
차라리, 네.
그래. 왜 또 건드냐 그거야.
네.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다.
그래.
네. 공줄이 내려오고 끊기고.
그래.
네.
자, 이만하면은 물론 중간에 샜는 것도 있고 있는데 오늘 주제는 칠성줄 공줄이.
네. 네. 네.
이만하면은 이해를 다 했나? 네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다 물어봤나?
저는 다 물어봤죠.
그래?
이해가 됐습니다. 네.
음. 자, 다음에는 다른 주제를 갖고
네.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 음.
네.
자, 잘, 잘 들으셨습니까? 자, 제가 계속 혼자 말하는 것보다가 일반인의 객관으로, 물론 지금의 무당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일반인의 입장으로서 궁금한 점, 이런 것을 그 어떤 대본도 없이 즉흥적으로 묻고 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주제는 칠성줄 공줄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질문과 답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